Hello everybody, welcome to 초코언니's Buttery English. 초코언니 오늘도 buttery하게 옷 입었네요. 스카프까지. 오케이. <laughs> 자, 오늘 그러면 인간 버터가 되었으니까 우리 또 열심히 발음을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Day 20, places. Places. <gasps> Places가 뭐였더라 얘들아? 맞아요. 바로 장소들이었죠. 오늘도 한번 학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어는요. 주제예요. 우리 주제가 뭐라고? 장소들 영어로 place였죠. Place는 바로 장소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디서 너네 놀 거야? 이렇게 할 때가 있었죠. 어디서, 장소는 어디가 되는데 이럴 때 where does it take a place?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단어를 볼게요. 우리가 조용히 해야 되는 곳이에요. 조용히 해야 돼요. ASMR 해야 돼요. 그곳은 바로 책도 읽는 곳이에요. It's a place where we read the book. 어딜까요? 바로바로 library가 <laughs> 되겠습니다. 책도 읽고요. 쉬, 조용히 해야 하는 곳은 바로 도서관이겠지요? 자, 도서관은 영어로 library. 자, library가 될 수 있는데요. rary라고 해주세요. Library. Library. 이러면 조금 더 쉬워요. Library 하면 어렵거든요. Library. Library. 오케이, 왔다 갔다요. 무슨 가위처럼. Library. Library. 하고 있지요? 잘하고 있어요. 그 다음은요. Library는 우리가 공짜로 책을 읽을 수 있는 곳이에요. 그렇지만 우리가 가서 책을 사는 곳이 또 있지요. 책을 사는 곳은 서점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 저번 시간에 가게라는 것을 배웠어요. 가게가 영어로 뭐였지? 맞아요. Store였죠. Store. 그 앞에다가 책만 붙여줄 거야. 책을 사는 가게이죠. 자, 책이 영어로 뭐야? Book. 그죠? Book. 그 다음에 가게가 영어로 뭐라고? 맞았어. Store예요. 그래서 bookstore. Bookstore 해볼게요. 자, bookstore. Bookstore. 오케이. 그 다음에는요. 바로 슈퍼마켓이에요. 얘들아, 슈퍼마켓이 영어로 뭐게? 맞아요. A supermarket가 되겠습니다. 해보세요. Supermarket. Supermarket. 수라고 해줘야 되겠죠? 쑥떡같이. <laughs> Supermarket. Supermarket. 오케이. 그 다음은요. 식당이 되겠습니다. 식당은 영어로 레스토랑이지요. 레스토랑을 열심히 발음해보면 restaurant, restaurant, 뚜런이 돼요. Restaurant, restaurant. 오케이. 끝에 T 발음을 해도 좋고요. 문장에서 쓸 때는요. T를 팍 과감히 빼주세요. Restaurant, Restaurant. I go to a restaurant today. Lucky you. 자, 그 다음은요, 바로 카페입니다. 우리가 가가지고 뭐 커피도 마시고 맛있는 뭐 음료수도 마시고 요즘은 뭐 굉장히 많지, 뭐 팥빙수도 먹을 수 있겠고요. 뭐 요즘은 다양한 카페가 많지요. 자, 카페는요, 영어로도 카페 같지요. 카페. 자, 해보겠습니다. Cafe가 되겠습니다. Cafe. Cafe. 해보세요. Cafe. 그렇습니다. 잘했어요. 그 다음은요, 백화점을 영어로 해보겠습니다. 백화점은 영어로 department store. 해볼까요? 오, 다시 천천히. Department store. 자, department 할 때 ment가 소리가 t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. Department. T를 과감히 버려주세요. Department store. 해볼까요? Department store. 오케이. 자, 여기 store에도 T 발음이 빠졌어. T는 너무 강조하지 말아보자. Department store. Department store. 어우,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 잘했습니다. 자, 지금 잘 따라하고 있는 거 맞지요? 60 days challenge 안 잊어버리고 있는 거 맞지요? 열심히 잘 따라하고 있지요? 초코 언니보다 발음 더 좋아지길 바래요. 그럼 또 나 다음에 봐요. Bye bye. See you alligator.